찬조해 주신 분들이 좀 있습니다. 우리 크게 찬조하신 분이 우리 오조환이가
또 40주년 행사 뭐 이런저런 해가지고 참 40세 동기 전체가 정말 물심양면으로 협조를 많이
이제 우리가 또 26년도 총무로 낙점이 됐습니다. 자, 없지만 박수 한번 치주겠습니다. 네, 우리 늦게 온 친구 박수 한번 치주고, 원래 백수가 바빠가지고 늦게 다녀. 아, 퇴직했으면 백수지 뭐.
저번에 이제 내년도 부총무로 맡은 강원도입니다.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하여튼 뭐 저는 우리 회장님 홍보 받아서 열심히 바로 뛰겠습니다. 네, 잘 부탁합니다.
지금 고문이신 이영규 동무님을 추천합니다.
아, 박수!
40주년 때도 고문으로서 열심히 하셨는데 우리가 40주년 지나가면서 또 한번 거쳐가면 동력이 좀 사라질 것 같은데 그때를 다시 또 추스 일으킬 수 있는 사람은 아마 이영규 동문이 회장으로 하면은 우리 동문회가 좀 더 잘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추천을 합니다.
자, 그러면 우리 여기 모인 우리 30명 정도 되는 친구분들이 큰 박수로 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초대하겠습니다. 이영규 회장님을 모시겠습니다.
밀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한 2년 동안 이제 우리 차승국 총무님, 그 다음에 강완돈 총무님하고 저하고 2년 동안 동지회를 힘차게 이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 개인과 나라의 발전을 위하여 개나리야!
우리 반갑다.
이거는 저 방송할 때 한번 껴보고 참 오래간만에 끼고 있습니다.
자, 한 말씀.
아, 친구들아 고맙습니다. 협회 널리 널리 홍보해 주세요.
44회 사랑합니다. 화이팅!
경태야, 반갑다. 중국 가자.
심천아재 구독, 좋아요.
나이 80이 될 때까지 잘 뭉치고 잘 모이자.
가슴이 따뜻한 친구들 오래오래 함께하자.
친구들 다들 연말 마무리 잘하시고 항상 건강 잘 챙겼으면 좋겠어요. 화이팅!
내년에 환갑이다. 건강하게 좀 더 오래, 오래 살고 싶다. 가끔 요즘에도 새벽에 서기를 씁니다. 기쁘게 생각한다.
야, 친구들 고생했다, 야. 내년에 더욱 행복하자. 화이팅!
사랑한다. 고맙고. 회장님, 41회 동문회 안 합니까? <laughs> 41주년.
동기의 뭐 모든 부분이 풍성해지는 것도 좋다. 감사하다.
오래도록 징그럽게 어울리자.
반갑습니다.
반가워요. 44기 화이팅!
반갑습니다, 친구들. 아무튼 건강하시고 올해도 마무리 잘하시고 내년에 더욱더 건강하고 잘 보냅시다. 화이팅!
아, 반가워 반가워 친구들. 올해 잘 보내고 내년에도 더 재밌게 지내자.
준비해서 오래오래 우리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. 화이팅!
Nothing to say. Everybody be happy next year.
우리 친구들 다 건강하고 내년에도 대박.
자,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화이팅! 마고 44회 화이팅!
여러분 반갑습니다. 심천아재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마산고등학교 44기 화이팅!
가보라 했다가 이렇게 조류가 심하거든. 이런 조류가 하다가 그러다 뚝 떨어져. 그리고 그때는 동물에 가득 깔끔이라 나도 동가 나도 지섭이 지섭 있어. 그래서 이 사이가 오다가.
Never slow up, no I don't take shit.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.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, I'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. Everything I do so instinctive and so passionate. Every word I move so descriptive like an adjective. I got a vendetta against people who patented being negative when you should be getting after it.